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코칭이 작동하는 조직과 사회를 만드는 쌍방향 코칭과 피드백, 쌍코피 윤수환입니다.
남관입니다.
네, 오늘도 코치들의 코치 남관희 코치님 모시고, 아, 이게 또 좀 옛날처럼 정규 채용 안 하고 수시 채용하잖아요.
네.
그것도 게다가 신입들 채용 잘 안 하고 경력자들 위주로 채용해요.
요즘은 전부 그, 뭐, 뭐 신문에 난 거 보니까 삼성만 공채 있고 나머지는 싹 없어졌다고요?
그러니까 에스케이도 없어.
글쎄 오 대, 오 대 개, 공채 다 없더라고.
어, 어, 어. 아니 그럼 신입들은 어디 가서 경력을 쌓으라는 건지.
그러네요. 어떡하지? <laughs> 예.
어쨌든 <clears throat> 근데 이 경력자 뽑을 때 잘 뽑아야 되는데,
그쵸. <laughs> 직원 뽑을 때 잘 뽑아야죠.
그러니까 열 개 알 것 같아서 뽑았는데 실제로 한 다섯 개만 알고 있는 것 같아.
음.
팀장이 보니까 이 경력자가.
네네네네.
이 경력자분이 또 직원들과 갈등을 일으킬 거 아니에요 또.
음. 그러죠. 네. 실력이 없으면 이제 직원들이 뭐 아무튼 뭔가
예, 블레임하고 비난해요. 저 다, 다른 직, 왜냐면 자기 모르는 거 들킬까 봐.
아, 네.
경력, 이 경력 사원이 이제 주, 그 같이 일하던 그런 주니어들한테, 주니어가 이제 어?
네. 네네네.
하는 줄 알았더니 몰랐네? 뭐 이러면 이제 들킬까 봐
음, 음. 그렇죠. 예.
공개석상에서 약간 좀 비난의 말, 블레임하는 말, 혹은 좀 신뢰를 깨는 말, 이런 말들로 그러니까 관계가 안 좋아지는 거예요.
예. 예. 음. 음. 네. 예. 예.
더 좋은 직원 뽑아서 성과를 내려고 데려왔는데 일단 열 개도 아니고 다섯 개만 알고 있고, 맞아, 관계도 안 좋아지고.
예. 음. 그러니까 업무 능력 떨어지고 관계도 나쁘게 만들고 최악이네요.
예. 그러니 이제 팀장님이 고민이 되는 거죠. 그래 이제 불러가지고, 야, 씨, 너 왜 자기소개서 <laughs> 갑자기 이적의 노래가 생각나네.
예. 음. 음. <laughs> 그죠? 너 이거 할 줄 안다며.
거짓말, 거짓말. 어? 이, 지금 이 경력자를 어떻게 코칭해야 됩니까? 가 오늘 주제입니다.
네.
큰 코칭의 방향을 어떻게 잡아야 돼요?
아, 일단 이제 대화를 해봐야 알겠지만 얘기하다 보면 이제 본인이 오픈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오픈을 많이 하게 만들면 참 좋은데 이제 그, 그 사람의 어떤 마음에 따라서 오픈이 어느 정도일지 모르겠고, 오픈한 걸 베이스로 뭔가 좀 더 깊, 좀 더 들어가게. 예. 그래서 한 것만에 다는 아닌 것 같고, 그 이제 만약에 오픈한 게 많으면 중요한 것부터 치고 들어가면 되는데 지금 되게 방어적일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되게 방어적이고 되게 쫄아 있고 본인, 예, 저 지금 보면서 아 이거 큰일 났네 이런 생각할 수 있고, 보통 들어올 때 이렇게 나 이것도 할 수 있어요 얘기하는 건 되게 정상이잖아요.
조직 적응도 잘 안 돼 있고. 그렇죠.
거짓말이 아니고 되게 정상이고 조금만 더 잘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다고 그랬지.
약간, 약간만 배우면
예. 그리고 사실은 옆에서 나 이런 경험이 있어요, 이런 프로젝트 경험이 있습니다 하는 것도 사실 프로젝트 경험이라는 게 어디, 어디까지 들어갔냐에 따라 다르고, 경력사원 채용하면 생긴 일상적인 일인 것 같긴 하거든요.
발만 들였는데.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그럼 이제 롤플레잉 도움을 위해서 그냥 구체적으로 홍보팀, 홍보팀이라고 할게요.
네네, 홍보, 홍보팀. 음, 음, 음,
홍보팀. 시장 분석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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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것들을 알 줄 알았는데, 시장 분석 기법 이런 것들 좀 알 줄 알았는데 마케팅 팀으로 할까요?
예, 예, 예.
음, 네, 마케팅 팀 하기 좋은 대로.
뭐 그렇죠, 그렇죠. 홍보, 홍보는 우리 잘 모르니까 홍보 잘 모르.
<laughs> 마케팅은 안 와?
마- 마케팅, 마케 그래도 뭐 시장 분석하고 뭐 데이터 돌리고 뭐 이런 이런 건 알겠죠. 뭐 기자들도 좀 아냐, 뭐 뭐 하겠죠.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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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럼 마케팅 팀으로 하고 어, 마케팅 기법 이런 것들 이 정도는 알 줄 알았는데 시장 분석 기법 이 정도는 알 줄 알았는데 이거 이것도 모르는 그런 상황이었다고 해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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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이선임?
네,
네. 이선임 얘기 좀 할까요?
네.
네. 이제 우리 지금 부서 지금 새롭게 들어온 지가 지금 얼마나 됐죠?
지금 한 사 개월쯤 됐습니다.
아, 사 개월.
네.
음, 사 개월 길기 길다면 길고 짧으면 짧은데 어때 소감이 이렇게 사 개월?
아, 뭐 아무래도 좀 낯설고 새로운 곳이니까 조금 적응도 사실 쉽진 않고, 어, 뭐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음, 그렇지? 음, 그럴 것 같아.
뭐 이런 이런 걱정도 있고요.
음, 음. 아직도 어, 아직도 걱정이 좀 있을 것 같고 모르는 부분도 되게 많을 것 같고 또 이렇게 다, 다니면서 뭔가 어, 불편한 점도 있었을 거고 뭐 좋은 점도 있- 있었을 거고 근데 여러 가지가 있었을 것 같은데 이제 이쯤에서는 한번 얘기 좀 해보고 터놓고 얘기하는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아서
네, 뭐 용, 네, 네.
그냥 그냥 전체적인 소감은 어때? 사 개월 소감?
뭐 이렇게 제 실력 발휘가 좀 제대로 안 되고 있다?
아, 어,
어, 뭐 아무래도 기존 직장에서는 그래도 좀 익숙하고 하니까 좀 도움 받아서 이렇게 삭삭삭삭 해가는 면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여기는 약간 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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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고.
개별적으로 일하는 그런 느낌? 어.
아, 이렇게 조직 어떤 분위기도 좀 이렇게 아직은 익숙하지 않고 좀 예전 분위기가 다른 것 같고 또 신입자로서 뭔가 좀 서먹서먹한 분위기 있을 것 같고 어, 아직도 이렇게 편하게 쓱 들어오기보다는 좀 뭔가 불편함이 있고
네, 예, 예, 예. 네, 네. 그리고 직원 중에 저를 이렇게 좀 좋게 보지 않는 직원도 있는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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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면 거- 진짜 밤에 잠은 잘 자? 그 정도면 스트레스가 많이 많을 것 같은데?
이거 괜히, 괜히 왔나? 이 생각 들기도 하고 그래요, 사실은.
어, 그렇겠다. 여기 올 때는 이렇게 뭔가 이제 새롭게 기대감을 갖고 왔었을 텐데 이제 사 개월밖에 안 지나긴 했지만 그래도 처음 느낌이 이렇게 싹 잘 소프트 랜딩 하는 느낌이 있, 있으면 좋을 텐데 그보단 지금 좀 걱정이 좀 더 많은 것 같네.
기대, 기대감을 갖고 왔는데. 네, 네, 네,
어, 그래. 어. 그래서 이제 어, 내가 보기에 아무튼 좀 완전히 편한 것 같지도 않고 그래서 오늘 이런 어떤가 얘기 좀 듣고 싶어서 불렀던 거거든.
네, 네.
그 지금 보면 들어 우리 회사 들어올 때 이렇게 어떤 기대감이 있었을 것 같아. 난 이- 이런 걸 상상하고 들어왔다라는 게 있었을 것 같은데 그게 어, 어떤 건지 얘기해 줄 수 있어?
네. 그래도 이제 전 직장보다는 더 대외적으로 더 좋고 더 크고 한 회사라서 어, 좀 더 많이 배울 수 있겠다.
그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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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그리고 같이 다른 사람들에게 좀 더 많이 이렇게 좀 성장할 수 있겠다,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이런 기대감이 있었거든요.
음, 음, 음. 그렇지.
네.
음,
이렇게 좀 약간 아까 말씀드렸지만 좀 개별적으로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뭐 좀 그런 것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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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외롭기도 하고.
그러니까 보면 같이 이렇게 함께 하고 이런 것들이 이렇게 중요한 가치인 것 같은데 독자적으로 하는 느낌이 있으면 혼자 떨어진 것 같고, 그리고 사람과 잘 알면 괜찮은데 지금 또 잘 아직도 편하지 않은 사람도 많이 있을 것 같고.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그 이러면은 이제 막 좀 같이 배우고 이럴 수 있는데 그런 부분이 조금 만족스럽지는 않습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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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글쎄, 아무튼 들으니까 나도 좀 되게 안타깝다. 약간 생각보다 이렇게 생- 고민이 깊었네.
네.
어, 어, 그 좀 지금 생각에 아이고 좀 더 일찍 만나서 한번 얘기 좀 해볼까 잘못했다라는 생각이 약간 들기도 하는데, 음, 지금 그래도 뭐 늦었다고 생각할 때 가장 빠른 때니까 어, 지금 얘기하는 게 잘 됐네.
어. 네네.
음, 지금 본인이 이렇게 하면서 그러니까 내가 이 정도 했으면 좋겠는데 제일 잘 안 되는 부분이 업무적으로는 어떤 것들이 있어?
그러니까 제가 애매하게 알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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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러니까 모른다고 할 수도 없고 안다고 할 수도 없는 그런 애매하게 알고 있는 것들, 어, 이런 것들을 좀 같이 하면서 좀 맞춰가면 좋겠는데, 어, 저랑 좀 관계 안 좋은 저 직원이 모른다고 생각하고,
그치, 그치, 어, 어, 어. 아, 음, 음. 그, 아, 그렇지.
음, 뭐, 좀 신뢰하지 않는 눈빛 이런 것들도 좀 그런 것들이 힘들어요.
음, 음, 어, 그러네.
네.
그거는 엄청 힘든 일이네. 그러니까 어차피 뭐 다 알아서 일 시작하는 거 아니고 뭐 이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완벽하지 않으니까 남과 함께 하고 싶고, 근데 이렇게 협, 협조를 받기보다는 뭔가 어 뭐 그 또 뭐냐 이런 그런 느낌을 맡은 것 같네.
네네. 무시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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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얘기 들어보니까.
네네. 네네.
어, 아, 그러면 진짜 이- 일하기 힘들고, 그러면 회사나 회사에 이렇게 그런 생각이 딱 떠오르면 회사 근무하는 것도 사실은 재미도 없고 막 이렇게 걱정되고 뭐 이럴 게.
네, 한 처음에 한 삼 개월은 뭐 새 직장이니까 이랬는데 이게 또 그다음부터는 이렇게 계속되면 어쩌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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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이런 생각 들고 딴 데, 딴 데 알아봐야 되나? 들기도 하고.
참 이게 쉬운 문제가 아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 얘기를 들어보면 어, 그 같이 일하는 그 친구의 음, 이렇게 협조를 좀 얻어야 되고 좀 친해져야 되고 이런 이슈가 있네.
네. 네, 같이 하면 뭐 모르는 것도 같이 좀 배워가면서 할 수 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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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고 저한테 좀 기대가 있나?
음, 음,
기대가 있는데 내가 그걸 충족 못하나?
어, 어,
어, 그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어, 어, 그런.
그러니까 지금 보면 아, 내 책임이 뭔가라고 또 살펴보고 있는 것 같네.
네. 뭐 아무래도 경력자고 이제 주니어고 하니까 어, 뭐 이 정도는 알 줄 알았는데 이것도 정확하게 모르네.
음. 아, 아, 어, 어, 어. 그래.
뭐 이럴 수 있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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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어, 그런 시각이 있으면 그 얘기 들으면 난 이게 희망의 불빛 잠깐 들었는데 이제 이렇게 어 내가 뭔가 좀 기대에 못 미치게 행동해서 그런 거 아닌가라고 이제 관점이 나한테 오니까 어 그러면 얼마든지 개선될 개선할 수 있겠다. 쉽게 개선할 수 있겠다는 생각도 들고 그러네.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제 탓이 아니라 내가 뭘 뭐가 문제지? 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
네.
어 그래. 그런 그렇게 좀 자신에 대해서 솔직하려고 노력하고 하는 것들 그런 태도면 이런 상황 얼마든지 나는 이게 잠시 어렵더라도 극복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
네.
음. 그러니까 지금 음, 그 업무가 어떤 업무야? 구체적으로?
제가 지금 시장조사 업무 하나 맡았는데 이게, 이게, 이게 기법들이 있어요.
음, 음, 음. 그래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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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전에 제가 이제 음, 참여는 해봤지만 제가 주도적으로 한 게 아니라 제가 정확히는 몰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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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아는, 정확하게 아는 것들은 다른 것들인데 이제 아마 저 친구 생각하기에는 그래도 이 정도 경력이면 이거 알아야 되는 거 아닌가?
그치 그치. 어, 어. 아,
아, 뭐, 뭐 이런.
아. 그런 게 느껴지면 일단 속상하네.
음, 네네네.
일단은. 그럼 어, 근데 난 사실은 마케팅 업무 하면서 지금 이제 겉에서 보기에는 어, 뭐 아무튼 이렇게 적절하게 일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속 정작 담당하고 있는 본인은 이렇게 걱정도 많고 염려도 되고 어, 그렇다는 얘기네.
네.
내 일도 잘하고 그의 협조, 그를 내 편으로 만들고 이런 것들이 이슈란 얘기잖아.
네, 그, 그거 두 개가 사실 고민입니다.
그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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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지금까지 어떤 노력들을 그 친구, 아니, 그러니까 내가 일 잘하는 거 그냥 했을 것 같고 그 친구와의 관계도 지금 어느 게 먼저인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지금 그 친구 얘기 해보면 그 친구하고 그 친구가 뭔가 협력을 얻고 이러기 위해서 이렇게 애는 많이 썼을 거 아니야 처음부터 하고.
네네, 맞습니다.
어, 그래서 어떤 애를 썼고 어떤 노력을 했는지.
어, 아무래도 저랑 밀접하게 일하는 친구니까 제가 아침에 가서 출근할 때 일부러 더 웃으면서 인사도 해보고, 뭐 거- 밖에 식사를 가면 이제 일부러 커피도 한번 더 사줘보고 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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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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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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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래.
근데 그런 것들이 잘 눈치를 못 채나?
음.
어, 빨리 별로 반응이 없어가지고 저도 하다 말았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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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고, 어, 어, 그렇지.
그래 하기 싫으면 마라 뭐 이런 거죠.
이게 이제 가면 오고 가면 오고 이런 게 있으면 이제 더 상승작용이 일어나는데 그게 안, 음.
제가 뭐 나이가 어린 것도 아니고. 네네네.
그러니까 그런 좀 가까이 지내고 싶은 접, 접근을 했단 얘기네.
네.
또 혹시 다른 지금 업무적으로는 어떤 노력들을 해봤, 이거 그거 음,
업무적으로 제가 해도 되고 그 친구 해도 되는 공통의 업무가 있었거든요.
음,
근데 그걸 제가 맡아서 해, 내가 맡아서 할게 라고 이제 이런 것도 해봤는데 어쨌든 저희 선우는 잘 안 통하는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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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럼 이제 지금 이대로 지낼 순 없잖아.
네네.
아, 그 친구의 협조를 얻으려면 이제 그런 개인적인 이렇게 가까이 다가가기도 하고 처음 와서부터 이렇게 하고 그랬을 것 같은데 그 입장도 좀 이해해, 그의 입장에 볼 때 나는 어떨까 이런 생각도 좀 드네.
네.
그런 걸 보면 그는 어떻게 나를 보고 있을까?
이게 제가 그래서 안 그래도 저번에 공개 회의 자리에서 아이디어 냈는데 이 친구 아이디어 냈는데 제가 그건 그건 이래서 안 됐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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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약간 좀 커트를 했거든요.
음. 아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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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기분이 안 좋으니까. 근데 그게 그 친구한테 엄청 큰 상처가 되지 않았을까?
아,
아, 그래서 오히려 더 관계를 해치는 게 아니었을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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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이런 생각이.
그래. 어쨌든 둘이 서로 이제 하- 저, 저쪽에서 또 마음을 안 주는 것 같으니까 나도 마음을 안 주고 이렇게 게임이 가고 있네.
네네네네. 네네.
음, 음,
그런 공개적인 자리에서 그 친구의 의견을 끊고 비난하고 이런 게 아니라 어, 좋은 의견인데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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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런 부분에서 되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말 한마디 하면 어떻게 좀 달라질까? 뭐 이 생각도 한번 해보게 됩니다.
그를 먼저 인정하겠다 이런 말 들리네.
네네네네네. 좋은 면을 좀 찾아주는 게 좋겠다 이런.
음, 나는 지금 이제 그 말 들으니까 아, 그런 마음이 되게 간절하구나 마음이 들어서 반갑고, 근데 그 지금 시점에 그 그런다고 될까 하는 마음도 좀 들어.
음.
그러니까 마음은 지금 내가 이제 알겠거든.
음.
되게 어떻게든 좀, 좀 지내보고 싶고 이렇게 돼보고 저렇게 돼보고 또 내가 잘못한 거 반성도 하고 또 아, 앞으로 좀 인정해줘야 되겠네 하는 건 내가 다 아, 그래 되게 열심히 생각하는구나 하는데 내 한편으로는 그거 가지고 될까라는 생각도 좀 드는 거야.
그럼 또 뭐 제가 뭘 해야 됩니까? 팀장님 보시기에.
나도 생각해봐야지. 근데 그런 경우에 어, 어떻게 해야 될지 우리가 사실 난감하긴 한데 그냥 그냥 우리가 배운 거 가지고 그동안 살면서 배운 것들 이런 거 볼 때 그게 다 꼬여 있고 지금 다가가는데 잘 안 되고 이런 거잖아. 그럴 때 어떤 방식이 있는지 한번 같이 생각해 보면 중요할 것 같아.
이 모든 시작이 그러니까 경력자고 선배로 왔으면 뭔가 좀 더 많이 알아야 되는데
음, 음, 아, 음, 음, 음,
이제 그런 것들을 이 친구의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하니까 아마 저 친구가 또 사람 관계보다는 또 업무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친구여가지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개선의 여지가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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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어, 어, 어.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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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사실 나는 그 경력자인데 다 모르고 다 모르는 건 문제가 아니라 생각하거든.
음.
어, 그럴 수도 있고 또 아 그리고 직위대만큼 내가 모르는 건 너무 아무 문제도 아니라고 생각해.
음.
근데 이 상황을 어떻게 좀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지? 음. 그래서 지금 이제 어 지금 얘기 들어보면은 본인이 어떤 상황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것 같고 얘가 지금 뭔가 좀 불편해하고 뭔가 불신한 듯한 느낌이 있다는 얘기로 들리는데, 예, 예, 예.
네.
그럴 때 어떻게 하면은 그런 상황이라면 어떻게 저, 다뤄야지 이게 이렇게 될 수 있을지.
뭐 어쨌든 솔직하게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긴 해요.
음, 음,
어, 애매하게 아는데 아는, 아는 척하고 이게 아니라 사실 내가 이런 부분은 알고 이런 부분은 내가 모르니까 네가 좀 도와주면 좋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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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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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이렇게 좀 솔직하게 얘기하는 것도 관계 개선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 그런 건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사실은 사람들이 이렇게 오면은 자신이 모른다는 거를 내놓기가 이게 특히 이렇게 경력사원이 왔을 때 그 후배들한테 모른다는 얘기하기가 되게 어려운 일인데 그런 좀 그런 핵심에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나는 들리네.
네. 음.
그래서 모르면 모른다고 얘기하면 오히려 이게 관계가 편해지는데 모르는 걸 아는 것처럼 조금이라도 들어가기 시작하면은 사람이라는 게 또 되게 그런 것 같고 자꾸 이렇게 쑤시고 싶은 욕구도 다 갖고 있는 것 같아서 오늘 이렇게 얘기 나누면서 뭐 알아 새롭게 좀 알아차리거나 이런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어?
그 제가 아까 말하면서 느낀 건데, 아, 저 친구가 되게 업무 중심 사람이어서 업무 잘하는 사람을 되게 좋아하는구나
음. 아 그래 그래. 음, 음, 음,
를 알게 됐고, 그러면 내가 좀 업무적으로 좀 더 무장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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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업무적으로 무장해야 된다는 건 우리가 늘 가야 되는 길이니까 오케이.
네.
난 이제 그런 생각 플러스 조금 아까 얘기한 것 중에서 어, 잘 모를 때는 되게 솔직하게 모르 모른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되게 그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그, 그러면 그다음부터는 좀 편해지는 그 베이스로 편해지는데 요걸 뭔가 좀 해놓으면 이제 거기서 더 이게 풀기가 되게 어려워지는 것 같아.
네. 네. 네.
어, 그럼 앞으로 좀 어떤 지금 오늘 대화 통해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겠다는 게 좀 이렇게 정리된 게 있을까?
뭐 안 그래도 이따 오후에 그 친구랑 불편하지만 회의를 하긴 해야 되는데, 제가 사실대로 전에 내가 이랬고 이래서 사실 좀 관계를 새로 정립하고 싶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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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앞으로 모르면 모른다고 얘기하고 그렇게 좀 도와주면 좋겠다.
오케이. 어,
이렇게 좀 얘기하고 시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얘기하기 되게 어려운데 할 수 있나?
어, 나이는 고속 쳐서 먹는 게 아니니까요. <laughs> 사실 해야, 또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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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려, 어, 어렵다는 건 성장한다는 얘기니까요.
오케이. 그래, 그래. 그 점이 정말 어, 이선임이 우리 회사에 온, 우리랑 같이 일하게 된 이후 가장 큰 그 모범을 보인 것 같아. 그런 면에서.
네.
어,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좋겠고.
네.
어, 그거 관련 팁 하나 줘도 돼?
네.
어. 그 친구 그동안 어땠을 것 같아? 이렇게 윤수, 그 이선임 보면서.
아니 뭐 경력자라 그래서 음. 자기 밑으로 들어온 것도 아니고 위로 들어오니까 굴러온 돌 막 이런 것들 뭐 제대로 알고 있는 것 같지도 않고 하니까 그것도 아는 척하고 자기 무시하고 하니까 되게 속상했을 것 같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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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렇게 그냥 요즘 좀 이렇게 나 들어온 온 다음에 힘들지 않았냐, 음, 좀 속상, 이렇게 좀 불편하고 속상한 면이 있었겠다라는 얘기를 먼저 좀 알아주고 얘기를 하면 얘기가 편해지지 않을까 싶은데.
음. 음. 네, 알겠습니다, 팀.
음, 그래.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무튼 잘 넘어가. 요번 오늘 대화 끝나고 나한테 얘기 좀 어떻게 되는지 얘기 좀 알려줘.
네, 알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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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응. 아무튼 이선임이 얼만큼 편하게 여기 안착이 되느냐가 우리 팀의 성공이라고 나는 생각해.
네.
응, 응. 한번 해보자. 응, 그래.
네, 알겠습니다, 팀장님.
응.
네, 어, 사실 주제가 그거였잖아요.
응.
다섯 개밖에 모르면서 열 개 아는 척하고 비난 이거 바꾸려고 달려들었는데 아, 이게 보니까 또 얘가 또 생각이 있는 애네.
응, 응. 응, 응, 응.
그죠? <laughs> 생각이 있는 놈이었어, 이게 경력자가. 그러니까 이제 코치님도 거기에 맞춰서 이제 코칭이 달라진 게 시작한 거죠.
예, 그러니까 생각이 없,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저는 그런 생각이 없는 사람이 생각하지 않고, 왜냐하면 불- 제일 불편 느낀 게 본인이거든요.
그죠? 음. 음.
그래서 그 얘기를 어떻게 만, 할 수, 내가 꼭 그 얘기를 꼬집어내는 건 아니지만 대강은 알지만 본인이 본인을 성찰해가면서 본 거랑 내가 막 이런 이렇 이래라고 얘기해주면 되게 다를 것 같아서.
음. 그러니까 이제 주제가 어, 너 다섯 개밖에 모르잖아. 열심히 해.
음,
그리고 다른 사람들 뭐 비난하거나 이러- 이러면 안 돼. 이게 아니라 어, 너 되게 힘들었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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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많았겠다. 그 사람과 관계도 힘- 쉽지 않았겠다. 잠도 잘 못 잤겠다. 뭐 이제 뭐 이러면서 어쨌든 이슈는 이렇다는 거네 라고 두 개 이제 확실히 잡아주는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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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부분도 되게 좋았어요. 아, 내, 내 이슈가 이거구나 라고. 잘하고 싶고 관계도 좋아지고 싶고 이거 이렇다는 얘기구나 했다가 네, 맞아요. 이렇게 이런 느낌. 그러니까 그때서부터 이제 제가 목표가 확실해지니까 내가 뭐 해야 되겠네?
음, 음, 음.
이런 것들이 좀 한 걸음 나아갈 수 있게 되더라고요.
네.
이게 이게 코치가 잡아주는 게 중요한 건가요? 그러니까 네가 원하는 게 이거라는 거지.
아, 예, 예.
이렇게 한번 잡아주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그걸 본인 얘기하면 <clears throat> 좋지만 또 안, 그 본인은 얘기를 사실은 코치는 어느 정도 이렇게 프레임, 그러니까 이다 이 목, 목 원하는 게 무엇인지 만 해야 되고 목표가 뭐야 되고 이게 분명하게 이제 코치의 프레임에 들어 있으니까 그걸 갖고 있지만 대답한 사람은 지금 무슨 얘기했는지 정확하게 안 정리돼 있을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안 나오면 몰라 몰라. 예, 예.
근데 그렇게 명료화한다고 그러거든요. 명료화 작업을 하는 게 코칭에서 되게 중요하죠.
음. 음. 그 대안 탐색 단계에서 그거 갖고 될까?
음. 음, 음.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예, 예, 예. 음.
음. 코, 그, 그거를 가끔씩 쓰세요, 코치님이.
그쵸. 예, 예, 예. 음.
이 영상 찍다 보면 그거 갖고 될까?
예, 예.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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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제 그- 그게 이제 코치의 피드백이죠.
음.
그러니까 팀장의 피드백이죠. 어, 내 생각은 그거 너 좋은 생각인 것 같은데, 아, 그거 내 생각에는 좀 잘 안 먹힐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음. 이런 것도 생각해 봐야 되나? 한 번 더 생각하게 되고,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하니까 코치님 표정이 밝아지시던데요.
음, 그쵸. <laughs>
<laughs> 원하는 답이었던 거예요? <laughs> 원하는 답이었던 거예요?
그렇네. <laughs>
<laughs> 어, 한 가지 혹은 두 가지, 세 가지 이제 한 번 더, 더 생각해 보게 하고, 그리고 또 제일 좋았던 건 마지막에 어, 너가 성공적으로 안착하는 게 우리 팀 성공에, 우리 팀 성과에 가장 중요한 거다 라고 얘기하니까, 아, 그럼 가서 얘기해야 되겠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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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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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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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주저했던 마음도 사, 사라지게 되고.
네네. 예, 예.
그러니까 마지막에 어떤 인정을 해주느냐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그쵸. 예, 예.
어, 열심히 꼭, 꼭 해라 이게 아니라 그런,
그리고 뒤에 마지막에 공감에 대, 공감에 대한 스킬 요만큼만 해줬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런 것들도 사실은 처음에 만나면 그게 안 되면 안 될 거란 척 얘기하면 아, 저렇게 하면 안 통한데 생각이 들어요.
음.
저게 쉽게 안 먹힐 텐데 아, 좀 솔직히 얘기 좀 하자 그러면 오 이런 느낌일 것 같고, 아, 너 좀 고생했지 나 때문에, 내가 사실 좀 어려웠네, 널 어렵게 한 게 있는 것 같아, 뭐 이런 정도 얘기를 해주면 그 다음 이제 받을 것 같은데, 근데 이제 그렇게 얘기해버리니까 어씨 저러면 안 통할 텐데 라는 게 쓰는 거죠.
음.
그렇지만 예, 예, 음, 음, 음.
그러니까 그것도 알려주실 때 저한테 팁 하나 알려줘도 돼? 라고 이제 또 허락받기.
예, 그 얘기 하고 그, 그 얘기 종료시키고 그렇게 어떻게 할 거냐? 요 얘기 하고, 음, 그 요 앞에 하나 더 넣어서 해라 뭐 이런 느낌인 거죠.
예. 그러니까 그렇게 허락받고 팁 알려주시는 것도 되게 제가 이제 유튜브 영상 찍으면서 강의 다니면서 어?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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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십사 년 동안 배웠는데 영상 찍으면서 처음 알았다 이거. 무릎을 탁 치는 장면이 바로 허락받기다.
음, 음, 음,
이런 게 있었는데 역시 허락받고 마지막에 인정까지 잘 해주셨네요.
음,
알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생각보다 좀 역량이 떨어지는 경력자가 팀 분위기를 좀 흐릴 때 팀장님이 어떻게 코칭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보셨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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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중간중간에 좀 도움이 되는 부분들이 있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어, 저희는 다음 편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네.
물러갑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